자, 궁원이니까 미드 대기해줍니다. 벽에 붙어서 딱 대기. 준비. 지금 이게 말파이트인데요? 이게 말파이트다. 자, 여러분들 어때? 말파는 AP로 가지 않아도 강하다. 이게 바로 실버에서 쓸 수 있는 말파 정글 되겠습니다. 실버에서 쓸 수 있는 말파 정글 빌드를 가르쳐달라고 했거든요.
키읔 역시 호진님 키키윽.
아, 또 저형님이거든요. 또 말파 정글 좀 가르쳐달라고. AP가 제일 좋은데 유튜브에서 보고 싶으면 공속 말파라고? 아니 근데 여러분들 공속으로 가는데 쿨감도 챙길 수 있는 뭐 그런 빌드는 없나? 여러분들 밟은 말파는 괜찮을 것 같은데? 가속도 있겠다, 공속도 있겠다. 그냥 이게 맛있지 않을까? 맛있어, 맛있어. 딴딴 따단 따라딴 따단. 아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뉴메타 연구소 실버에서도 이길 수 있는 말파 정글 한번 해달라. 자, 일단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연구를 좀 했어요. 여러분 시청자분들과 발걸음 분석이가 여러분들 은근히 만능템이에요. 공속, 공격력, 탱, 가속, 거기에 jungling까지. 정말 완벽한 아이템. 이걸로 한번 말파 정글 시원하게 돌아보겠습니다. W 선마하면 jungling 은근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렇게 느린 편 아니에요, jungling. 자, 이런 식으로 예, 정글 돌 때 E 찍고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아, 피관리 은근 괜찮아요, 여러분들. 포션 이제 하나 먹었습니다. 그리고 스마도 두 개나 남았음? 이게 속도도 괜찮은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실버 운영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실버 운영 어떻게 하냐? top으로 열매 치고 바위게 대기 탑니다. 이 선빵 치면 이기거든요? 근데 상대방이 먼저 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괜찮나? 일단 먹어. 모르겠다, 씨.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 무서워가지고 킨드레드 오지도 못한다니까? 이거 두 개. 좋아, 여러분들. 전형적인 실버 게임처럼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실버에서 우리 bottom이 이기는 꼴 못 봤죠? 아주 좋습니다. 좋은 게임이에요. Freezing, freezing, freezing. 자, 이렇게 프리징 시킵니다. 아니, 이런 것까지 내가 직접 오더해야 돼. 딱 실버 같아. 아니, 진짜로. 상대 킨드 나갔음? 아, 킨드 top 땅굴을. 아니, 세상에 저런 킨드를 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그래도 갱킹 유효갱? 아, 처형은 조금 아쉽지만 오케이 오케이. 그래 여러분들, 이게 말파는 그리고 초반갱이 약해서 초반갱을 너무 하려고 안 하는 게 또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top갱 여러분들, 이거 아마 그웬이 6대면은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아마 킨드랑 경험치 같이 먹어서 6 안 될 거임.
이게 말파이트다 여러분들. 이러고 레드 먹으면 6레벨. 아, 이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쉽죠? 이놈들 봐라. 좋아요. 지금 갱 타이밍 너무 좋습니다. 우리 팀 지금 약간 맛있게.
당했습니다.
어서 오고. 바드님 어서 오세요. 아, 이즈리얼님까지 따지나요? 이즈리얼님까지? 좀 아쉬운데? 아! 근데 여러분 쫄지마. 안 쫄면 이겨. 뭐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핑크 받고 직공 터트려. 터트려. 그렇지! 쫄지마! 어? 됐어, 됐어, 됐어. Q 쏠 때 굴렁굴렁굴렁 해달라고요? 이제 여러분들 그건 이제 옛날 호진입니다. 이제 호진은 이제 옛날처럼 나대지 않고 침착하고 차분하고. 아이고 Q 쏠 때 굴렁굴렁굴렁하기 5,000원. 아유 굴렁굴렁굴렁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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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렁굴렁굴렁굴렁. 자 여러분들 그 다음 아이템 강철가시 채찍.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좋아요. 지금 천천히 천천히 좋습니다. 슝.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여러분들. 평, 이 돌리고 레드 스마 잡았어, 잡았어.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좋았다 여러분들. 이건 기합으로 살았다. 기합으로. 아니 바드를 어떻게 못 잡은 거임? 어떻게 된 거야? 바드 어떻게 못 잡았어? 이거 뭐 어떻게 돼? 어떻게 살아갔어 저걸? 뭐야 이 새끼 다시 오는데요? 아직 기다려. 나도 죽을 수 있어 여러분. 천천히 천천히. 자 바로 지금 Q 평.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았다. 아니 좀 실버 치고 좀 애들이 좀 잘하는데요? 못하지 않은데? 실버 형님이 신청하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번 판에 아이오니아 장화를 신은 이유 왜 신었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궁을 더 자주 쓰기 위해. 호진님 그러면은 안 튼튼하지 않나요? 자 여러분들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드는 서포터지 않습니까? 언젠간 자기 라인으로 돌아가야 돼. 그런 그 길목에서 대기. 왜 안 오지? 아 너무 좋다 여러분들. 안 오면은 저기 있겠지 그죠? Bottom 백업 가는 중 가는 중.
당했습니다.
천천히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슬로우 먼저 걸고. 이게 바로 발분. 자 이건 죽었어. 레드 스마일 죽었어. 자 그 다음 킨드레드 플래시로 따라가 과감하게. 평 발분 평 EQ. 와! 이 정말 완벽하다. 개사기 챔프. 자 여러분들 이제 또 실버에서 캐리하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궁극기를 자주 써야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궁을 자주 쓸 수 있어? 바로 원형 탈모낫. Oh shit. 벌써부터 랄부가 떨리는 중? 저리 꺼져라 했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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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 앞으로 뚫어야 돼. 아니 뒤로. 죽여!
갓나 새끼 죽여! 헛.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궁극기가 좀 쿨이거든요? 이럴 때 천천히 발분으로 슬로우 걸어가지고 움직여 움직여 움직였다가 그렇지, 박아! 이게 말파이트다. 아유 귀여워. 그냥 우리 팀한테 양보할게요. 이 양보까지 하는 미덕 뭐야 이 새끼는 이거. 까봉. 자, 여러분들 어때? 말파는 AP로 가지 않아도 강하다. 이게 바로 개사기 챔프. 이 녀석 봐라. 아, 맞았어요. 그럼 죽었죠? 어? 그렇죠. 발분 탱킹해 탱킹해 플래시. 그렇죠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완벽한 빌드라니까. 이게 오, 씨발 뭐야. 아, 카이사님 보여주나요? 스택 먹으러 오는 킨드레드 암살. W 쓰면서 팅탕. 상대 용싸움하러 내려오네요 여러분들. 상대 용싸움하러 내려오지만 우리 쉔은 내려오지 않았어요. 왜냐? 우리 쉔은 궁극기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여기서 잠시만요. 잘 노려. 박아. 이거야. 이것이 미친 말파이트다. 이것이. 어? 자, 제가 탱킹합니다. 탱킹 내가 하는 중. 전혀 문제 없죠. 너무 튼튼하죠? 아무 문제 없죠? 너무 튼튼하죠? 궁쿨 20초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여차하면 한타 두 번 쓴다 한타 때. 여기서 벽 붙어서 발분. 자, 궁극기 돌았거든요. 박아. 네, 발분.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살짝 자, 여기도 핑해 여러분들. 왜냐면 이제 그웬이 걸어올 때가 됐거든요. 자, 기다렸다 그웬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웬 개고수. 그웬은 실버 일리가 없다. 진짜 개고수다. 그웬 개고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런. 한 번씩 이렇게 도망도 가주고요. 좋습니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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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유, 저 쓸모없는 저. 자, 상대는 여러분들 말파궁이 없어서 이제 바론을 갈 거거든요. 하지만 말파궁 단 30초. 단 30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여기서 시간만 끌면 돼요. 왜냐면 우리 팀에 지금 페이커 백스님이 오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얘를 때려서 말파궁 7초! 7초밖에 안 남았어요. 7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말파 궁온. 말파 궁온 따라갑니다. 저 X벌놈. 자, 궁온이니까 미드 대기해줍니다. 벽에 붙어서 딱 대기. 준비. 지금. 이게 말파이트인데요? 이게 말파이트다. 씨발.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제 플레이에 약간 의아해 하시는 분들 좀 있을 수 있어요. 최대한 여러분들 실버 티어에 맞춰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도 지금 실버입니다. 너무 완벽하게 하면 안 돼. 이 맞춤 강의 하는 거죠. 그죠? 맞춤 강의. 바로 여러분. 그런데 이제 실버 때는 또 팀원분들이 핑을 잘 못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욕먹을 때 이렇게 핑 여러 번 찍어. 여러 번. 응? 실버 비하 방송이라고요? 자, 여러분들 대기합니다. 대기. 대기해요. 박살. 이게 말파다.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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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보셨죠, 여러분들? 개사기 챔프. 상대방 입장에서 이제 궁이 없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죠? 궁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박아. 어? 얘는 아까부터 좀 잘하더라. 아, 진짜 인정. 내가 원래 인정 잘 안 하는데 얘 좀 잘하네. 이 친구 나쁘지 않게 하네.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궁 20초. 궁 20초 계속 찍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궁 9초. 어머, 어머, 어머. 더 이상 내가 필요 없겠는데, 이 사람들은? 박살! 어디서 이런 짓을! 네, 소리 지르던 이즈리얼 컷. 16레벨 되면 궁쿨 진짜 개빠르겠다. 뭘 좀 아시네요, 여러분들. 이게 또 전부 다 쿨감이 있는 빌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순수 궁쿨 46초. 거기에 원형 탈보낫 뭐 이래저래 하면
오야스.
맛있네요. 정말 맛있다. 궁 20초, 궁 6초. 좋네요. 자, 갑니다. 컷. 궁 또 10초예요. 궁 또 10초 남았어요, 지금. 상대방 입장에서 이제 어리버리 타겠죠, 여러분들. 왜냐면 이제 말파궁 썼는데 또 쓰네? 그럼 기다려. 아직 쓰지마. 천천히 써, 천천히. 바로 지금. 아, 이거다, 이거. 자, 여러분들 여기서 또 약간 좀 더 실버처럼 method 연기하자면 또 유리할 때 안 끝내, 여러분들. 알지? 유리할 때 안 끝내고 좀 더 놀고 싶은 마인드. 3초, 2초, 1초. 박아버려, 그냥. 어? 그리고 한번 빼. 그렇지. 자, 궁 돕니다. 궁 또 10초. 궁 10초예요. 궁 5초. 됐어, 여러분들. 이게 무한 궁 말파이트다. 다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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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하자해, 다이브. 자, 갑니다. 3, 그렇지. 또 이게 맛있게 또.
처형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들? 또 만족하셨나요, 여러분들? 또 오늘 실버에서 쓸 수 있는 말파 정글 의뢰하신 우리
과연 명불허전입니다. 키읔.
아이고 형님 또 5만원을. 형님 약이라뇨. 약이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뭐 약장수도 아니고 이거 그대로만 따라하시면은 실버가 뭐야, 브론즈 티어 쌉 가능. 홀리 쉣. 네, 이거 약간 끝났으니까 하는 말인데, 와, 저 백스 저 새끼 뭐야? 어? 아니 페이커야 뭐야. 딜량 자기가 1등하면 어떡해. 이러면 약이 팔리겠냐고. 어? 형님 약이라뇨. 약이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 이렇게 해서 약이 팔리겠냔 말이야. 제가 뭐 약장수도 아니고 내가 1등을 딱 해야지. 아주 그냥 뭐 어디 약팔이 트롤 양성소 이호진 방송 두루차차차 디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아니 이놈의 그 코카인은 하루도 안 빼고 좀 기네요. 아, 우리 영도 고맙습니다.
집중 중입니다.
아이고 영도. 아이 무슨 또 체린이 소환입니까 여러분들. 아니 뭐 어떡해 쏘는데. 그냥 저는 이제 한쪽 눈으로 보고 한쪽 눈으로 흘리는 스타일이라 여러분들 문제 없다 여러분들. 네, 나는 왼쪽 눈으로 왼쪽을 보고 있지만 오른쪽 눈으로 오른쪽을 보고 있어. Adiós.